자, 맵은 천상의 쟁탈전, 동맹은 398레벨 알라라크. 아, 배고프다. 제가 빵을 사오긴 했는데 방송하면서 먹을 수 있을까? 왜 일꾼 안 찍었어? 군대 갔다 휴가 나왔더니 깡통이 간닉스가 되어 있어서 놀랐다고요? 아, 진짜 피닉스가 정말 개과천선했죠. 개천에서 욕났어요, 진짜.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자, 상대방 저그 아니고. 자, 이 맵에서는 제가 항상 얘기하죠.
유닛 모두를
상대방의 <laughs> 종족을 알아내는 방법. 자, 여기 아래쪽까지 갑니다. 자, 여기서 전차의 포격을 맞으면 상대방이 테란, 포격을 맞지 않으면은 토스예요.
You need more minerals.
그리고 여기에 점만 깔려있으면 저그.
Minerals at a time.
그렇죠. 그리고 또 피닉스가 무료로 이번에 스타크래프트 20주년 기념으로 무료로 배포가 된 사령관이기도 하죠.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피닉스가 예전에 극악무도한 놈이었습니까? 아, 솔직히 말해서 동맹 입장에서 피닉스를 만나면 썩 기분이 좋진 않았죠. 아주 나쁜 놈이었어요. <laughs> 이게 피닉스가 되게 얘기가 많아요. 불멸자. 아이고, 카이? 케이? 카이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칼달리스가 돌을 빨리 깨느냐 아니면은 탈다린이 돌을 빨리 깨느냐, 요걸로 되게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모르겠어요. 제가 칼같이 시간 초단위로 계산을 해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그냥 요즘은 탈다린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탈다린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닉스는 이제 10레벨 특성 효과로 건물의 테크를 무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로봇공학 시설 같은 거를 바로 지을 수 있어요. 관문, 인공제어소 테크를 타지 않아도.
Upgrade complete.
근데 일단은 <clears throat> 칼달리스가 좀 저렴해가지고 칼달리스로 바위를 깨는 경우에는 이제 일꾼이라던가 멀티 쪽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는 거는 맞는데, 저는 탈다린이 돌을 깨고 나서도 이제 이후에도 한타 교전에서 여러가지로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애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즘은 탈다린을 좀 가는 편입니다. 칼달리스는 기껏해야 거의 고기방패잖아요.
재미있게.
칼달리스 맞춤으로 이제 뒤에 더미 유닛들을 잔뜩 깔아주고, 아, 스카이테란이야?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아, 에바야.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탈다림이 목표를 확보할 것이다.
Upgrade complete.
그래가지고 탈다리는 이제 tech 올리고 요거 인공지능 연구하고 또 이것도 연구해줘야 돼가지고 손이 좀 많이 가기는 하는데, 그래도 좀 많이 가는 값어치를 하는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최저가 자체는 칼달리스가 나오는 속도도 훨씬 빠르죠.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스카이테란이라고?
그 상태로 천상석을 유지해야
아, 로공 잘못 갔네? 이런.
Our allies are in combat.
내가 재련소를 안 지었군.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일단은 알라라크가 저기 최대한 열심히 갉아먹어주고 있는데 저는 가만히 있으면 너무 하는 게 없어 보이니까 이쪽으로 갈게요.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나도 뭔가 해야 돼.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오케이, 여기 밀고. 그 다음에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클로라리온이요? 클로라리온도 어쨌든 나중에 가기는 가야 되는데 일단은 정찰기로 기반을 좀 다져 놓고, 너무 시작부터 클로라리온 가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나오지도 않아서 싸움을 못해요.
Your upgrade's done.
버퍼링 걸리시는 분들은 새로 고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트위치 서버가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외국 서버로 맞춰져 있으면 버퍼링이 좀 심할 수 있어요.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공업이랑 쉴드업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스카이여가지고 지금 방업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목표가 이제 내 소유가 됐군.
난 전투의 군대다. 다시 날아오른다. 명예.
너의 기지가 붕괴되고 있다.
Your upgrade's done.
임무가 달리 사도를 지휘하시.
그 다음에 여기서 사도 연구 2개.
아다갈라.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함대가
Our allies are in
<clears throat>
도착했다.
자, 그리고 이제 우주모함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ght have
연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천상석 5개 중 3개를 차지했습니다. 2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여긴 또 왜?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Your upgrade's done.
잠깐만. 아하! 보정기가 다 죽었어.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We require more minerals. Your allies under attack.
아, 잠깐만. 아, 제발. 아, 진짜 테란.
내가 이런 일까지
아, 추적미사일 있는 대로 다 맞았네, 그냥.
Your upgrade's done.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아, 원래 추적미사일 피하면 되기는 하는데, 아,
Research finished.
제가 자꾸 피닉스
것이다.
Upgrade.
신경 쓰고 있다가
동맹에 합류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센터 병력을 못 봤네요.
Our allies are in combat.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글로라리온의 영광, 평화자의 영광을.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우리가
무슨 부탁인?
Your upgrade's done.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검을 준비하라.
첫 번째 차선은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움직이를 준비해라. 적이 우리 유닛을 배치해.
일단은 불멸자는 한 기씩 정도만 찍어주고 토마스 잡고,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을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자, 정찰기 꾸준히 꾸준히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한 거 아닌가?
Mine more minerals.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임무를 마치러 돌아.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형제들이여 보라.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자, 이거는 그냥 여기 가만히 있어도 돼요. 비비기만 해도 되기 때문에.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클리어.
반드시 차지한다.
<clears throat>
Allies' base is threatened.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여기가 협 고수이신 피드백님 채널인가요? 아니요.
이제 천상석을 물려보낼 수 없을 겁니다.
솔직히 더 이상 양심이 찔려가지고 협님이라고는 못하겠고,
젤나가를 구하셨습니다.
협 청년 피드백입니다. 감히 젤나가 이름을 <laughs> 입에 담다니. 암세포가 치유되는 피드백의 협동전 임무 방송인 것이지요? 아니요, 암세포도 암 걸리는 방송입니다. 좋았어, 클리어.